오늘 문산의 낮 기온이 올 들어 가장 높은 35.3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때이른 무더위에 가뭄까지 겹치면서 농민들의 걱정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. 김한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벼를 심은 논바닥 곳곳이 깊게 패였습니다. 갈라진 틈 사이로 손목이 들어갈 정도입니다. 두 달 넘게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포도 농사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잎들은 노랗게 타들어갔고 열매는 영글 기미조차 없습니다.
힘들죠. 정말 평생 농사 지는 거 생전 처음이라고요, 이게. 낮에는 진짜 나와서 보면은 그냥 시들시들하고 정말 불쌍해 볼 수가 없어요.
당장 2, 3일 내에 물을 대지 않으면 한 해 농사를 접어야 하는 곳만도 전국적으로 3,600헥타르. 물이 말라버린 저수지만도 280여 곳입니다.
얘기를 나눠보니까 아유, 참 안타깝더라고요. 좀 어떻게 좀 잘 해결돼 갖고 올해 농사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
네, 각종 재난 현장에서 일하는 소방관의 상당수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후유증을 겪고 있는 소방관들의 심리치료가 절실합니다. 김관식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각종 재난이나 사고 현장을 누비는 소방관들. 현장에서 처참한 장면을 수시로 접하면서 남모를 고민에 빠져듭니다.
시신이 또 온전하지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를 볼 때 그 기억이 또 좀 며칠 가기도 하고 또 그 후에도 간혹 또 생각이 날 때가 있어가지고.
이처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시달리는 경기 지역 소방관은 전체 2%, 그중 34%가 고위험군에 속합니다. 우울증과 수면장애 또는 대인 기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.
자기 방을 지켜야 되니까 안전의 장을 구축해줘야 됩니다. 이게 새로 만들어주는 거죠. 어린아이가 바깥으로 나가서 새로운 세상에 접할 때 무섭고 이렇게 엄마를 힐끔힐끔 보면서 나가듯이 트라우마를 겪은 사람들은 대부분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.
때문에 일선 소방서마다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심리치유실이 설치되고 있습니다. 치유실에는 스트레스 측정실과 정신치유실, 안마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됐습니다.
안마기를 통해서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를 풀 수도 있고, 그리고 도란도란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직원들 상호 간의 교류와 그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.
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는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고통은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.
이제 치유도 받고 이제 안마 의자도 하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스트레스도 막 풀면서 몸도 이완시켜주면서 하니까 되게 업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심각한 재난이나 사고 뒤에 느끼는 불안장애, 소방관들이 넘어야 할 또 하나의 벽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관식입니다.